자, 이번 시간에는 가역 과정과 비가역 과정, 엔트로피, 그 다음에 이상적인 열기관, 그 다음에 실제 열기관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역 과정과 비가역 과정의 의미를 어, 간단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가역 과정은 외부에 어떤 변화도 남기지 않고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과정이라고 교과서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 간단한 진자로 보면 어, 한쪽에서 떨어뜨려 가지고 계속적으로 왕복 운동하는 녀석의 경우에 마찰이나 공기 저항이 없다는 어, 가정하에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고 이 간단한 진자가 계속 진동하면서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과정으로 이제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비가역 과정은 외부에 어떤 변화도 남기지 않고 원래의 상태로 되돌아가지 못하는 과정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죠. 실제로 진자의 어떤 운동을 보면 마찰이나 공기 저항이 있죠. 있기 때문에 처음 위치로는 되돌아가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진동의 폭이 줄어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일상생활 실제 상황에서는 열 에너지로 빠져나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한 것이 뭐냐 하면 열역학 제이 법칙 또는 엔트로피 증가 법칙이라고 합니다. 이를 간단하게 쓰면 자연현상에는 항상 방향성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어느 쪽으로는 어, 일어나는데 어느 쪽으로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교과서 육십육 페이지에 열역학 제이 법칙의 여러 가지 표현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열 효율이 백 퍼센트인 열기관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그 다음에 무질서한 정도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일어난다는 거, 두 물체가 접촉되었을 때 열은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자발적으로 이동한다는 거, 이 모든 것들이 열역학 제이 법칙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방식입니다. 이때 나오는 무질서도가 다른 말로 엔트로피라고 하고 교과서의 왼쪽 밑에 보면 엔트로피를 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엔트로피를 S, 델타 S, 엔트로피의 변화는 온도분의 열로 표현합니다. 사실 엔트로피를 표현하는 다른 방식도 있지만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있습니다. 음, 하나는 티원이고 하나는 티투입니다. 어느 것이 큰지는 모르지만 열이 티원에서 티투로 이동하고 있는 중이죠. 왼쪽에 어, 티원인 물체의 엔트로피 변화를 보면 델타 에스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는 티원분의 마이너스 Q. 오른쪽에 티투인 물체의 엔트로피를 델타 에스투라고 했을 때 티투분의 Q가 되겠죠.
그러면 전체 엔트로피 변화를 각각 물체의 엔트로피 변화의 합으로 쓸 수 있겠죠. 이는 마이너스 티원분의 Q 더하기 티투분의 Q로 쓸 수 있고, 이것이 항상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방향, 즉 델타 S 엔트로피 변화량이 영보다 커야 된다는 거죠. 이를 정리하면 티원이 티투보다 크다. 그래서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만 열 에너지가 이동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교과서 이제 밑에 나와 있는 잉크의 퍼짐 또는 기체 분자의 퍼짐, 잉크가 퍼졌다가 다시 모이는 일이 없고 기체 분자가 퍼졌다가 다시 모이는 일이 없는 것처럼 자연현상에는 일정한 방향성이 존재한다. 또는 모든 자연현상이 무질서한 정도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일어난다. 또 열역학 제이 법칙이 성립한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상적인 열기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말로는 카르노 기관이라고 합니다. 이는 이상적이기 때문에 가역 과정이고 엔트로피가 증가하지 않겠죠. 그래서 카르노 기관의 순환 과정을 압력과 부피의 그래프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온 팽창을 합니다. 등온 과정인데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팽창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등온 팽창 과정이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하고, 온도가 일정하다는 얘기는 기체 분자의 내부 에너지가 변화가 없다는 뜻이 되겠죠. 따라서 이 과정에서는 외부에서 열을 받아들이는데 받아들인 백 퍼센트를 일로 변환시킨다는 뜻입니다. 이때 고온부의 온도를 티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과정은 단열 팽창 과정입니다. 단열 과정인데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팽창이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단열 팽창 과정에서는 어, 받아들이는 또는 나가는 열이 없고 부피가 팽창했기 때문에 외부 일을 했고, 따라서 온도는 감소하겠죠. 내부 에너지는 감소합니다. 이때 전부의 온도를 티투라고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과정입니다. 어, 등온 압축입니다. 등온 과정인데 부피가 감소해서 압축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첫 번째 과정과 마찬가지로 등온, 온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내부 에너지 변화는 없고 어, 부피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이 마이너스 값입니다. 마이너스 값이면 큐투, 열 에너지도 마이너스 값이죠. 즉 열 에너지가 빠져나간다는 뜻입니다. 순환 과정의 마지막으로 단열 압축입니다. 단열 과정인데 어, 부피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압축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부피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일의 값이 마이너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 반대로 어, 내부 에너지는 플러스 값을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온도가 증가했다는 뜻이죠.
한 번의 순환 과정에서 어, 가운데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일에 해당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거쳐야 어, 가장 이상적인 과정이라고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식을 전개해 보죠. 첫 번째 과정 등온 팽창에서 엔트로피를 델타 에스원이라고 하면 이때는 티원분의 큐원, 받아들인 큐원으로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단열 팽창에서는 엔트로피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Q 값이 영이기 때문이죠. 단열에서는 Q 값이 없습니다. 세 번째 등온 압축 과정에서는 어, 이때를 엔트로피를 델타 에스투라고 하면 마이너스 티투분의 큐투가 되겠죠. 왜냐하면 열 에너지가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단열 압축에서는 팽창과 마찬가지로 열 에너지가 없기 때문에 어, 엔트로피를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총 엔트로피 변화는 어, 에스원 더하기 에스투로 쓸 수가 있고 이를 전개시켜 보면 티원분의 큐원 마이너스 티투분의 큐투로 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가역 과정 또는 엔트로피가 증가하지 않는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델타 S 값이 영이 되어야 되겠죠. 그러면 식을 큐원분의 큐투를 티원분의 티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배웠던 어, 열 효율의 값은 일 마이너스 큐원분의 큐투로 쓸 수 있는데 이것이 카르노 기간이 이상적인 기간이라면 일 마이너스 티원분의 티투로 쓸 수가 있고 이것이 교과서 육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거 이상의 열 효율은 절대로 발생시킬 수 없다는 얘기죠. 이게 최대 열 효율이라는 개념입니다. 이 식을 잠시 보면 티투, 즉 낮은 온도를 영 켈빈으로는 절대 못 낮추죠. 절대 못 낮추기 때문에 뒷부분이 영이 될 수 없고 에너지 효율, 열 효율이 일이 될 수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실제 열기관은 당연하게도 마찰이나 공기 저항이 있겠죠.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의 손실이 일어나고 이것이 곧 열 에너지로 발생이 되는 겁니다. 또한 열기관 자체에서의 열 에너지가 전도나 또는 복사 같은 어, 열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방법에 의해서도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 또한 손실이 일어나는 거겠죠. 그래서 증기기관차, 제일 왼쪽에 있는 겁니다. 증기기관차에 사용되는 증기기관은 초기에 매우 열 효율이 낮아서 대략 팔 퍼센트 정도 나왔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어, 가솔린 기관의 열 효율이 대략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고 디젤 기관은 이거보다 조금 높아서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어, 효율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솔린 기관 같은 경우에 어, 높은 곳의 온도가 삼천 켈빈 정도, 낮은 곳의 온도가 천사백사십 켈빈 정도가 됩니다. 이 온도에서 이상적인 열기관 카르노 기관으로 이제 계산을 해보면 대략 오십팔 퍼센트의 열 효율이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어떤 온도가 정해지면 그 온도에 해당하는 가장 최대치의 열 효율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고 있는 열기관들은 이거보다는 다 못 미치게 된다라고 이제 이해하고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